가인은 숨을 헐떡이며 손을 내려다보았습니다. 따뜻했던 동생의 숨결은 사라졌고 그의 몸은 차가워졌습니다. 이제 아벨은 다시 돌아올 수 없습니다. 가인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뒷걸음질 치며 멍하니 동생을 바라봅니다.
내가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아벨, 대답해줘. 제발 네가 그냥 장난치는 거라고 해줘. 아니, 내가 동생을 죽이다니. 사랑하는 내 동생을.
가인은 자신의 무거운 손을 내려다보며 후회와 두려움에 몸을 떨었습니다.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 찼고 심장은 마구 요동쳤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내가 내가 이 죄를 감출 수 있을까? 아니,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실 텐데. 나는 이제 끝이야. 저주받았어.
가인아, 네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
내가 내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목소리는 떨리지만 겉으로는 차갑게 말합니다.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동생의 피가 땅에서 내게 부르짖고 있느니라. 이제 네가 저주를 받으리라. 땅에서 네가 더욱 고생하며 살아가리라. 네가 땅을 갈아도 다시는 그 힘을 내게 주지 않으리라. 너는 땅에서 방황하는 자가 될 것이다.
하나님, 너무나도 큰 벌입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나를 만나는 자들이 나를 죽일 것입니다.
아니라, 너를 아는 모든 사람이 너를 동생을 죽인 살인자로 너를 대하겠지만, 내 사랑하는 가인아, 나는 너를 용서한다. 다시는 죄를 정말로 죄를 짓지 말고 서로 사랑하며 행복하게 잘 살거라. 누구든지 너를 죽이는 자는 일곱 배의 벌을 받을 것이다.
이제 나는 어떻게 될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도와주겠다고 말씀하셨으니 다시 하나님 말씀 붙잡고 새롭게 시작하는 거야. 비록 실수를 했지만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생명빛이 계속 이어지도록 양의 가죽옷, 그 언약의 말씀 붙잡고 계속 가는 거야.
가인은 그날 이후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지만 더 이상 가족과 함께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방황하는 자가 되어 떠돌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가인에게 벌을 내리셨지만 그를 완전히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에게 보호를 약속하시며 다시금 회복의 기회를 주셨던 것입니다. 가인의 선택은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가인의 이야기를 통해 배울 수 있어요. 질투와 분노가 마음을 지배하게 두면 결국 큰 실수를 저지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고 변화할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선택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올바른 길을 걸어가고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다시 돌아올 기회를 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입니다.
처음엔 나도 꿈이 많았지. 작은 손으로 정성껏 길렀지. 하지만 왜, 왜 나는 외면받고 동생만 칭찬받는 건지. 화가 나서 말도 안 하고 내 맘속 어둠이 자라났지. 그 순간 나는 큰 실수했고 돌이킬 수 없는 길을 걸었지. 사랑보다 먼저 온 질투 내 안에 상처만 키웠네. 우후. 하지만 누군가 말했지. 지금부터가 진짜야. 다시 시작해. 늦지 않았어. 눈물로 씻고 진심으로 살아. 내 잘못 인정해. 마음을 열면 어둠도 빛으로 바뀌잖아. 나도 행복할 수 있어. 너처럼 웃을 수 있어. 다시 시작해. 지금 이 순간. 사람들은 날 두려워했지. 나조차 나를 미워했었지. 하지만 내 안에 목소리가 조용히 속삭였어. 괜찮아. 실수는 누구나 해. 중요한 건 그 다음이야. 내가 나를 용서해야 다시 사랑할 수 있어. 후회보다 먼저 온 용기. 작은 손 다시 뻗어내. 우후. 누군가 내게 말했지. 넌 여전히 소중해. 다시 시작해. 늦지 않았어. 눈물로 씻고 진심으로 살아. 내 잘못 인정해. 마음을 열면 어둠도 빛으로 바뀌잖아. 나도 행복할 수 있어. 너처럼 웃을 수 있어. 다시 시작해. 지금 이 순간. 넘어진 자리에서 피는 꽃 가장 아름다운 법이래. 내 과거도 나의 일부야. 여전히 소중해. 다시 시작해. 너도 수 있어. 실수는 끝이 아닌 시작일 뿐. 사랑을 배우고 나를 믿으면 우리 모두 다시 태어날 수 있어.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웃으며 걸어가. 너와 함께해 이 길 위에서.